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핑퐁데이 운영자 짱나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스토어팜에서 김땡대님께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칠 점 영 골고루 구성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한번 구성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wrapping지들 백 매씩 넣어드렸습니다. wrapping지는 전 종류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매직걸즈 wrapping지까지 들어갑니다. 다음으로는 떡메 보여드릴게요. 레인보우 케이크 대떡 메모지, 마그라글 나들이 대떡 메모지, 까유카 대떡 메모지, 까미 체크리스트, 뽀두 우주여행, 모찌 달나라 기차여행, 모찌 하늘 패러글라이, 모찌 당근 케이크, 스케치북 곰돌, 치즈 여우냥, 그린하트 키치 떡메, 블루 게시판 키치 떡메, 체리 키치 떡메, 초코프렌즈, 이거 모찌 병아리, 모찌 농부, 문구토시리, 딸기 몽몽이 이렇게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인스 보여드릴게요. 인형나라 토미, 단짝 시리즈, 직장인 곰토, 모락모락 곰토즈, 목욕친구들, 애옹야옹야옹, 설계 아이스크림, 어, 찌유 딸기 농, 딸, 딸기 세상, 여우냥 패스트푸드, 여우냥 과일, 이거는 숲속 동물자문 친구들, 힐링 댕댕티즈, 뽀오의 시골놀이, 토시리와 마법사 친구들, 차짠 토시리와 마법사 친구들, 과일 매미, 동화 두부까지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동우동들도 보여드릴게요. 팝핑캔디 북극곰, 이거 하얀 토끼, 바닐라 아이스크림, 모찌 꽃선물, 모찌 달나라 기차여행, 초비 딸기 아이스크림, 아, 아 딸기 마카롱, 초비 아이스크림 사장, 산꼬 유치원 네임택, 토마토 매미, 당근농장 매미, 무지개 케이크 매미, 아, 민트 아이스크림 매미, 도토리 까미, 뽀라더스 블루치마, 레트로 냐로, 복고 냐로, 대왕 딸기고미, 댕, 어, 댕, 젖소댕댕이, 뽀두 락스타, 여우냥 매직걸즈, 뽀두 꿈나라 메모도무송, 뽀두 게임타임 메모도무송, 뽀두 락스타, 어? 딸기 매미우유, 아, 아이고, 일본 쿠키박스 몽몽, 몽몽 소시지, 몽몽 마법봉, 몽몽 풍선껌, 몽몽 딸기우유까지 들어갑니다. 다음으로 이렇게 창문 송콩 소봉투 한 세트 넣어드렸고요. 원래 안 넣어드리는데 이거 한번 써보시라고 해피케이크 베, 데이 이거 실 스티커랑 그 다음에 데일리베어 실 스티커, 이거 실물 진짜 예쁘고 칼선 따라 다 떨어지는 거라 엄청 실용성 있으셔서 쓰기 되게 좋으실 거예요. 요거 이렇게 하나씩 넣어드리고 이제 덤이 들어가는데요. 선물 뿅뿅 이벤트 문구 세트 요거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거는 당근 형광펜 사만 원 이상 구매해주시는 거, 이거는 지금 재고가 제가 되게 많이 사, 사뒀는데 거의 다 떨어지는 바람에 이제 다음 분부터는 하나씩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이만 원 이상 구매해주시면 복숭아 지우개랑 이거 채소 카트리지 연필까지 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건 간식 봉투입니다. 제가 안에 다 간식 들어있고 그냥 깔끔하게 포장해서 가져와 봤어요. 원래 간식은 이렇게 포장돼서 나갑니다. 그 다음에 덤 이만 사천 원치 들어가고요. 이거 스토어팜에서 리뷰 이벤트 참여해주셔가지고 리뷰팩 증정해드립니다. 리뷰팩뿐만 아니라 적립금도 같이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리뷰 이벤트 참여 많이 부탁드려요. 네, 이렇게 오늘 김땡대님께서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칠 점 영 구성 소개 영상이었고요. 구매해주실 분들은 설명 참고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여러분 안녕.